안녕하십니까. ENI Emily Teacher입니다. 지금부터 4과 외부지문 Creative Animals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Great apes like chimpanzees. 침팬지와 같은 유인원들이라는 이야기죠. 여기까지 subject 들은요. Are our, 우리의 closest relatives, 우리의 가까운 친척들입니다. And 그리고요. They use, 그들은 사용합니다. 무엇을 사용하냐면요. Tools for various purposes. 오케이? 자, 다양한 목적을 위해서 도구를 사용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purposes는 목적들이라는 뜻을 가졌죠. 자, 여러분, 여기에서 당연히 they는요. 앞에 있는 침팬지를 받는 대명사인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For example, 예를 들면요. 여러분들 여기 for example이라는 거는요. 여러분들 for instance라는 동의어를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요. Chimpanzees. 자, 침팬지들은요. 사용을 하는데요. 자, 무엇을 사용하냐면요. Branches, 나뭇가지를 사용합니다. 자, to catch army ants. 자, 무엇을 하기 위해서요? Army, 그러니까 군대 개미를 잡기 위해서 나뭇가지들을 사용한다는 뜻이겠죠. 이때 to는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 여러분들 저번 강의에서 선생님이 말했듯이 부사적 용법의 목적, 즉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죠. 여러분 필기하셔야 합니다. 자, 다음은요. In the case of gorillas, 고릴라의 어떤 경우에서는요. 고릴라들의 경우에서 they use, okay, branches. 그들은요, 나뭇가지들을 사용합니다. To measure, 자, 측정하기 위해서요. 여기서 measure이라는 단어는 여러분 당연히 측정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측정하기 위해서 사용하죠. 무엇을 측정하냐면요. Water depths, 물의 깊이요. 물 깊이를 측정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여러분 당연히 여기에서 okay, to는요. 선생님이 앞에서 언급했듯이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무슨 어떤 뜻이죠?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본문에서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부사적 용법은 문장 속에서 꼭 암기하셔야 합니다. They also use tree trunks. 그들은 또한 사용합니다. 나무 몸통들을요. 자, 뭐 하기 위해서요? To cross a river. 강을 건너기 위해서요. 여기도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 되죠. 여러분, 자, 여기 지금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 여러 개가 나왔는데요. 자, 우리 형광펜을 한번 쳐볼까요? 여기, 자, to measure, to cross, and to catch. 자, 암기하셔야 합니다.
자, another more, 또 다른 more interesting and creative example. 자, 여기까지가 주어죠. 자, another이라는 또 다른이라는 말을 나타내는 거 다음에는요, example이라는 단수 주어가 왔습니다. 그래서요, 여기까지 주어고 당연히 동사는 단수 동사를 쓰셔야 됩니다. Another more interesting and creative examples. 또 다른 더 흥미롭고 창의적인 예로는요. 자, orangutans, 오케이, 오랑우탕들이 있다는 거죠. 자, 어떤 흥미로운 이야기가 나오는지 볼까요? Scientists, 자, 과학자들은요, 발견했습니다. That 이하를. 이때 that은요, 자, 목적어 절이죠. 그리고 목적어 절이고요. 목적어 절이고요. 이때 that은요, 당연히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목적어 절의 that 앞에는 항상 무엇이 나와야 되는 거죠? 이렇게 동사가 나와야 되는 거죠. 동사 뒤에 나와야지만 that의 접속사 목적어 절이 되는 거죠. 자, 다시요. Scientists found that orangutans make, okay, whistles from leaves. 자, 과학자들은 발견했습니다. That 이하를 오랑우탄들은요, 휘파람을 붑니다. 만듭니다. 뭐로부터요? Leaves, 나뭇가지들로부터요. 자, and가 나오면 선생님이 손으로 and에 세모를 치고 병렬 구조를 확인하라 그랬죠. 그리고요, use, 사용합니다. Them, 그것들을요. 자, 이때 use는요. 자, make and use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죠. 여러분 보이시죠? 동사 병렬 구조요. 당연히 주어 orangutans를 같이 쓰는 거죠. 자, 그것들을 사용하는데요. 그것들은 앞에 있는 leaves, 나뭇가지들을 말하는 거겠죠. 자, 사용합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요? To communicate, 의사소통하기 위해서라는 뜻입니다. 자, 의사소통하다라는 뜻이고요. 당연히 여기도 부사적 용법의 자, 목적이 되죠. 뭐뭐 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여기도 형광펜으로 여러분 치면 좋겠죠. 자, 다음에 자, with, 자, communicate라는 어떤 동사 다음에는 with라는 전치사가 꼭 나오셔야 되고요. Others, 다른 어떤 오랑우탄들과 그 communicate, 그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나뭇가지들을 어떻게 한다? 사용을 한다는 뜻이겠죠. 이때 others는 선생님이 지금 방금 말한 orangutans를 말하는 겁니다. 자, 필기하셔야 되겠죠. 자, when they are in danger. 그들이요, 오랑우탄들이요, in danger, 위험에 처했을 때, 위험에 처한이란 뜻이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